유다서 1장에서는 이단의 미혹에 빠지지 말라는 그런 경고의 편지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동생이죠. 그래서 1절에 보면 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이렇게 소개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유다의 바로 같은 가족 패밀리의 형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확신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종으로서, 종이라는 표현은 노예나 포로가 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친 그런 상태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바로 야고보와 유다는 이렇게 예수님의 종으로서 사역한 귀한 교회 일꾼이 된 것입니다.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죠. 그래서 이와 같이 자기를 소개하면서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성도가 첫째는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지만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그 땅을 나라를 세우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죄로부터 우리가 구별된 자고 하나님의 귀한 콜링이 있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은 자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란 말은 하나님의 선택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믿는 자가 되고 또 구원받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이다. 여기서 특별한 표현을 썼는데 지키심을 받았다. 보호를 받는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 믿는 자로서 우리는 믿음이 우리를 보호하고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이제 유다가 편지한다고 인사한 것입니다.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래서 긍휼과 평강과 사랑, 이런 표현으로 인사를 한 것입니다. 특별히 그 이단이 그 당시에 횡행하고 여러 가지 거짓 그런 선지자나 교사들이 많이 잘못된 그런 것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정체에 대한 얘기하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해야 할 필요를 느꼈다. 그래서 이 편지를 보내는 목적에 대해서 쓰고 있는데, 믿음에 우리가 받은 구원과 우리가 가진 그 믿음을 힘써 지켜야 된다. 영적으로 싸워야 되고 그것을 깨어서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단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4절에 보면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었다. 이단들은 가만히 들어와서 유혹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가만히 들어온 자들, 그런 자들이 옛적부터 판결을 받기로 기록된 자들인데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단들이 들어와서 우리를 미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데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런 이단자들을 심판할 것이다. 그 심판의 본보기를 5절 이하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첫째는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패역한 이스라엘도 심판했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았지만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 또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들, 이런 모든 자들, 그런 반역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패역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셨다. 두 번째는 타락한 천사들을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나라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이것은 마귀를 말하는 거죠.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고 자기 처소를 떠난 자는 타락한 자들이죠. 타락한 천사들까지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렇게 타락하고 인간을 죄짓게 하는 그런 모든 악한 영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소돔과 고모라와 그 도시들이 간음과 그들과 같이 행동으로 음란하고 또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로 형벌을 받았다. 정결치 못하며 죄악과 타협한 이런 사람들, 의인 열 사람이 없어 결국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가 거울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런 모든 그런 패역한 자들, 타락한 천사들, 타락한 도시들을 거울로 삼아서 이런 이단의 그런 미혹들을 우리가 물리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 꿈꾸는 이 사람들이 왔다 그랬어요. 이단자들을 꿈꾸는 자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거짓 선생들이고 극단적 이원론으로 그 당시 영지주의라는 철학 사상으로 인해서 잘못된, 그래서 영혼은 뭐 깨끗한데 육체는 뭐 더럽다라든지 그걸 이분화시키는 이원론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이제 육체를 더럽히고, 둘째로 권위를 업신여기고, 셋째는 영광을 비방하는 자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자들이 이제 이런 자들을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 그리고 그들은 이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 다음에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 당한다는 것입니다. 11절에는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이단자들에 대한 저주가 있었는데 가인의 길에 행하였고, 가인의 길이란 말은 동생 아벨을 쳐 죽이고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교만한 자의 표상이죠.
그리고 삭슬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발람의 그 길, 어그러진 길은 탐욕으로 인해서 잘못된 거짓 선지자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고라의 패역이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다. 고라는 같은 레위인으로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다가 반역하다가 결국 멸망당한 그런 자들입니다. 이런 자와 같이 교만과 탐욕과 반역을 통해서 이제 멸망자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또한 비유를 들었습니다. 12절에 보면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이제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애찬의 암초, 밥을 먹는데 돌이 생기면 얼마나 기분이 나빠요. 그런 것과 같다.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그리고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같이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또 자기의 수치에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이러면서 이 이단의 정체에 대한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이단에 대해서 잘 경고하고, 또한 이 14절에 보면 아담의 7대 손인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예언했다. 에녹이 예언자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창세기 5장에 보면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고 표현했는데, 여기 유다서에서는 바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예언했다. 불경건한 자, 이단자, 이런 모든 주를 거스려 완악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에녹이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정욕대로 행하는 자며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는 자다. 악한 말을 하고 육신의 정욕에 이끌려갔던 이런 모든 이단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권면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한 말을 기억해라. 사도들도, 사도 요한도 이런 이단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했고, 베드로도 그렇게 예언했고, 바울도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들이 마지막 때에 이런 이단자들과 정욕대로 행하는 조롱하는 자들이 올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19절에 분열을 일으키는 자고 당을 지는 자다. 육에 속한 자며 육적인 쾌락에 이끌리는 정욕의 사람들이다. 또 성령이 없는 자다. 성령이 없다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 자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이 있고 성령의 보호하심이 있는데 그 성령이 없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이단자들을 조심하고 지극히 거룩한 믿음에 자신을 세워라. 그래서 믿음의 반석으로 자신을 세우고, 그리고 성령으로 기도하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기도하라고 그랬고, 그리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는 거죠. 자신을 지키고 믿음을 지켜가면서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그런 생활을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이단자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의심하는 자들은 불쌍히 여기고, 또 어떤 자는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해라. 불 속에서 그 죄악의 그런 모든 불구덩이 속에서 있는 자를 끌어내라고 그렇게 표현했고, 세 번째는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가지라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는 말은 이 더러운 죄를 범하는 자들을, 그 이단자들을 갖다가 두려움으로 불쌍히 여기라는 거죠. 그 두려움으로 불쌍히 여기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전염병을 얘기하면 됩니다. 전염병. 전염병이 돌 때 의사가 그 전염병이 도는데 아무런 방비 없이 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치료한다고 들어갔다가는 자기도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다 완전 무장을 하고 그러면서 전염이 안 될 걸 각오하면서 가서 그걸 치료를 해서 끄집어내는 것, 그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 전염병 같이. 그러니까 이단자들은 전염병과 같다는 거죠. 그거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 전염이 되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할 능력이 있으면은 그렇게 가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그 전염병과 같이 그런 전염이 되는. 그러니까 영적으로 오염되는 건 참으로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영혼이 맑은 영혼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맑은 영혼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불순한 것들이나 모든 것들을 철학적인 것 또는 그런 잘못된 종교관이라든 모든 것들을 우리가 깨끗이 씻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신다. 서게 하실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것이. 그러니까 흠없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때문에 그와 같은 모든 것에서 우리가 깨끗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악 세상에 살기 때문에 우리가 죄악에 대한 그런 모든 것에서 깨끗이 씻임을 받아야 되고, 또한 이 세상에 잘못된 그런 모든 이단 사상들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는 바로 서서 우리 믿음을 지켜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 유다의 그런 모든 편지를 통해서 오늘날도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굳게 서서 이런 모든 미혹에 대해서 잘 자신들을 잘 지키는 그런 참 신앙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다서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은 참으로 귀하고 또 믿음을 지키는 일들이 귀한데, 이 모든 우리 받은 구원과 믿음을 무너뜨리고 유혹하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나 교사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이런 모든 전염병 같은 미혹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끌려가지 않게 자신을 지키며 말씀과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언제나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고 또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깨끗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면서도 항상 기도하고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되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새 힘 얻으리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주 세이버들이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주님 통치하시 소망 소망 구원 주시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주 주님 주님 통치하시 소망 소망 구원 주시 주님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소망 구원 주시네. 아멘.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이 주. 다시 한번 찬양하십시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이 주.
우리의 소망이 되시며 우리의 구원이 되시며 우리의 모든 미래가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주님.